안녕하세요. 아, 컴퓨터 쓰리디 그래픽스 기초를 가르치게 되는 최순호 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원래 강의실에서 여러분들 만나가지고 인사드렸어야 되는데 오늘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 교육으로 즉 비대면으로 어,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쓰리디 그래픽 디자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제 그 투디에서 처음으로 이제 쓰리디로 넘어오시게 되는 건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쓰리디 그 수업을 하면서 투디에서 쓰리디로 넘어오는 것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혼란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투디 입장의 세계에서 쓰리디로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이번 학기에 이제 어, 가볍게 트레인을 하고, 우리가 그래서 이제 익숙해진 쓰리디 툴을 이용해서 우리가 쓰리디 모델링을 하고, 이 뒤에 같이 쓰리디 모델링을 하고요. 쓰리디 모델링을 하고 그 모델링을 한 걸 렌더링을 통해서 우리가 실제와 같이 작업을 하는 걸 요번 학기 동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인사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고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보여드렸고요. 다음 이제 바로 이제 다음부터는 우리가 에, 그 파워포인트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 파워포인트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이제 어, 파워포인트로 들어왔습니다. 쓰리디, 쓰리디 디자인 기초 이번 학기에 이제 하게 될 겁니다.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이제 그 계획을 한번 알아볼게요. 학습 계획에 대해서. 자, 우리가 삼 주 동안은, 삼 주 동안은 쓰리디 그래픽스 개요, 개요와 쓰리디 맥스의 유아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론적인 쓰리디 그래픽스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맥스에 대해서 환경이 어떻게 생겼는지, 주변 환경이. 자, 그 다음에 그 유저 인터페이스, 그 다음 어떻게 작동하는지 기본적인 작동법을 아, 삼 주까지 합니다. 그리고 사 주차에 들어서 본격적인 이제 모델링으로 들어갑니다. 쓰리디 모델링으로. 그래서 modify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델링을 이제 이루고자 해서 그 모델링을까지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사 주차에 마무리하고요. 나머지 사 주차에 들어가서 이제 구 주차죠. 구 주차에는 유브이더블유 매핑해서 여러분들이 어, 텍스처 리필인데 일방적 텍스처 리필인 게 아니라 그 텍스처를 여러분들 살살 펴가지고 면대로 해서 어느 면을 가더라도 어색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작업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도 상당히 까다로운 작업이에요.
아, 이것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리얼하게, 어, 모델링이 되느냐 할 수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딱 끝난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주는 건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파일로만 보여주는 거지, 이거 상대방한테 보여주려고 하면, 자, 렌더링을 걸어서 사진 스틸 컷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렌더링을 걸기 위해서는 우리가 빛이 있어야 되고요. 또 그게서 또, 또 반사되는 또 배경이 또 있어야 돼요. 그래 더 리얼하게 하겠죠. 그 다음에 그림자, 빛이 있어야지만 더 리얼하게 그 주인공이 살 것이고, 그 배경을 또, 어, 어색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도 부적인 어떤 소품들도 같이 넣어가지고 멋있게 질감을 살려서 하는 것까지 해서 요번에 십오 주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보면 너무 많은 걸 한다고 생각하지만 천천히 여러분들이, 어, 실습을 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한 단계 밟아간다면 렌더링까지 충분히 쉽게 끝낼 수 있을 거라고 믿게, 믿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과제로는 자, 팔 주차에 우리가 이제 쓰리디 모델링을 이제 전반적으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이 삼 주차 정도에 아, 나 무엇을 할 것이다 라고 저한테 이제 개인적 컨펌을 받고, 그래서 아, 요거는 그냥 만들어 봅시다. 같이 다 컨펌 된다고 하면, 자, 그걸 쓰리디 모델링으로 팔 주 후에 구현해 내는 겁니다. 디테일하게. 자, 그렇다고 너무 단순하게 만드는 거는 좀 지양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요번에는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거를 우리가 더 집중적으로 배우다 보니까 그래도 좀 고난이도적인 테크닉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것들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복잡, 그냥 사각형의 얼굴 집어넣고 땡 이런 거보다는, 자, 이게 관절이 있거나 아니면 그 기계적인 요소가 아주 다분한 것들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자, 거기다가 이제 매핑과 텍스처 입힌 것들 통해서 렌더링을 해서 쓰리디 모델링과 배경, 아까 얘기한 거죠? 이걸 최종적으로 내시면, 자, 한 학기에 나올 과제가 다 나오는 거죠. 자, 과제가 달랑 두 개지만 여기 쓰리디 모델링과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그 다음 유브이더블유 매핑에서도, 그리고 여기서는 또 기획, 자, 여기서는 어떻게 기획하는가, 이제 아이디어 스케치라는 이제 중간 과제물이 있을 것이고요. 여기서는 중간중간마다, 어, 쓰리디 모델링 하면서 어떤 단계별로 또 어떻게 실습 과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유브이더블유 매핑도 마찬가지고요. 중간에 실습 과정이 있을 거예요. 렌더링도 마찬가지입니다. 렌더링도 브이레이를 이용하는 방법, 멘탈 레이를 이용하는 방법 등등 여러분들이 그걸 이용하면서 중간중간에 과제까지 포함해서, 아, 그래서 또 이때 첫 주에 진단평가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진단평가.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이제 현재 진단에서 얼마나 발전했는지 알 수 있도록. 자, 진단평가는 점수에 전혀 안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진단평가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텐츠는 어떻게 되냐면 오늘 이제 첫 시간에 할 거는 이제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스 오버뷰. 자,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스의 개요. 어, 라고 보다는 히스토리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어떻게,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과연. 예. 그래서 쓰리디 활용 분야. 네. 그 다음에 쓰리디 파이프라인. 파이프라인이라고 말을 하긴 하지만, 파이프라인이라고 얘기하긴 하지만, 에, 아무래도 쓰리디 그래픽 프로, 그 어떻게 보면 프로세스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어떻게, 어떤 작업을 통해서 우리가 이거를 다 다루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아, 이렇게 전반적으로 해서 영화가 나오고 작업이 이루어지는구나. 이런 거를 우리가 쓰리디 파이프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 과연 쓰리디 맥스로 우리가 좀 배우긴 하지만, 과연 쓰리디 맥스가 밖에 없는가? 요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자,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이라는, 자, 인간의 창의력과 구상력을 바탕으로 컴퓨터와 각종 컴퓨터 소프트웨어, 그리고 각각의 주변기기를 이용하여, 자, 인간의 손으로 표현하기 힘든 색, 명암, 조형, 애니메이션 등과 같은 시각적 결과물을 얻어내는 모든 활동을 말합니다. 또한 컴퓨터를 통해서 이 차원 또는 삼 차원 영상을 만들어내는 걸 말하는 건데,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이 알지 못하는 부분, 사람이 구현해내지 못하는 부분, 물론 구현해내는 부분도 있죠. 자, 그런 것들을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냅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드웨어적으로도, 자, 하드웨어적, 하드웨어적 말을 왜 할까? 자, 우리 쓰리디 프린팅이라는 게 또 요즘 생겼죠. 하드웨어적으로도 우리가 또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뭐 설계, 건축, 아니면 시뮬레이션, 자, 우리가 미래에 이렇게 될 것이다. 자, 우리가 아파트를 짓는데, 아파트를 짓는데 이 도면 가지고 일반인이 보긴 참 어려워요. 자, 그런 거를 컴퓨터 그래픽을 이용해서, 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보기 쉽게 알려주는 거죠. 자, 그런 걸 어떻게 보면 컴퓨터 그래픽스로 알려주는 거죠. 이게 이제 쓰리디도 들어가겠지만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영상 모든 것이 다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게임, 광고산업, 컴퓨터 아트, 시뮬레이션, 산업 디자인 등 예술과 산업 분야 전반에서 이런 거를 이제 이미지를 구축해내는 거를 바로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요즘 영화나 뭐 광고나 뭐 또 뭐 웹사이트 이런 거 만들 때 그 디자인 같은 거 할 때 컴퓨터를 안 사용하는 건 거의 없습니다. 예, 컴퓨터로 시작해서 컴퓨터로 끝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뭐 천구백팔십 년대야 손으로 씨지도 만들고 했지만 지금은 그런 것보다도 예, 지금은 컴퓨터로 모두 다 만들고 있고, 옛날에 아 컴퓨터 씨지티가 난다 이런 말 했지만 지금은 아 씨지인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진짜인 줄 알고 모두 다 이렇게 다 깜짝 놀라고 있죠. 특히 게임 분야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병행하면서 발전한 분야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성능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